창섭 씨 대표 사연 하나 뽑아주세요.
네, 저는 네, 오다은님의 사연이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네, 너무 좋아하고 그런데도 걱정도 있으니.
음, 음, 네.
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면 정말 진심이 담긴 장문의 편지를 써보는 게 어떤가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, 네, 근데 이제 편지라는 게 요즘은 이제 이 마음을 그대로 전달을 하는 거죠.
남자친구한테 뭐라고 써요? 음,
어쩌면 그 남자친구도 같은 마음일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막 이렇게 요즘 트렌디한 우리들이 쓰는 편지처럼 크크크 무슨 무슨 유유 막 이런 거 말고 정말로 편지를 나의 진심만 담긴 편지를 한번 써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음. 왜 난 그런 생각하지? 헤어질 때 그거 받아야 되는데. <laughs> 굴욕, 굴욕. 써봤어요? 편지? 여자한테 손으로?
네, 써본 적 있어요. 근데 제가 왼손잡이여가지고 이제 저는 글씨를 잘 못 써서 쓰다 보면은 삐뚤빼뚤하니까 연필로 먼저 쓰거든요.
진심을 다해서? 네. 음.
근데 연필로 쓰면 이제 왼손잡이들은 여기에 닿아서 다 번져요.
네. 네. 음.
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싫어서 고무장갑을 끼고 편지를 썼던 적이 있어요. 고무장갑을 끼면은 이제 이게 밀리지도
더 쓰기 힘들지 않아요?
네.
않으니까, 아니 그게 은근히 덜 쓸리더라고요.
비닐 장갑을 끼지 왜?
근데 고무장갑이 피부에 딱 붙으니까 제 손 같아서.
세상에, 완전, 완전 성이다. 여자친구가 그거 알았을까?
진짜 성의 있다.
근데 그게 얼마 안 길었어요. A4 용지 반만한 거였는데 그걸 2시간 동안 썼어요.
네. 세상에.
어,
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? 원하던 걸 얻었나요? 감동했어요?
예, 제 진심을 담았던 적이 있습니다. 거기에.
음.
지금은 과거고.
야, 예.
네.
<laughs>
<laughs> 죄송해요. 창섭 씨 얼굴에 굉장히 많은 슬픔이. 네. 이런 모습도 있었군요.
예.
자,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라이브 빅매치 시크릿 싱어 결과 발표.